어떤 일을 할 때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늘 함께 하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꽉 찬 사람이다. 정말 하나님이 그 안에 꽉 찬 사람이다. 이렇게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반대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그냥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텅 비어 있는 사람이다. 이런 모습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있느냐? 꽉 찼든지 텅 비었던지. 그런데 사실은 제일 심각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꽉 찬 사람처럼 보이다가 또 저렇게 보면 하나님이 텅 비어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때는 하나님이 있어 보여요. 또 어느 때 보면 하나님이 없어 보여요. 이런 사람을 가리켜 가지고 속된 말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한 다리를 걸쳤다가 아니라 양다리 걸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어떤 모습으로 돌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이 꽉 찬 사람, 하나님이 꽉 찬 모습으로 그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인생의 목표가 뭐가 돼야 되느냐? 나는 하나님 믿는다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꽉 채운 사람, 하나님으로 채움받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 남은 인생의 목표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절반쯤 차 있는 사람은요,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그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 아닙니다. 불확실한 믿음 또는 안개 속에 갇혀 있는 믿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천사들이 내려와서 예수님이 탄생했다, 그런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 소식을 다 전하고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 소식을 누가 들었어요? 그 밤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리고는 그 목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 성경 같이 볼게요. 뭐라고 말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 오늘 말씀은 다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좀 보겠습니다. 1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천사들이 뭐라고 서로 얘기했느냐? 천사들이, 이 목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천사들이 한 말을, 그 소식을 우리가 들은 것을 보러 가자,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에는 그들이 말하는 그런 단어 하나도 매우 중요합니다. 목자들은 얘기합니다. 천사들이 우리에게 말한 그 소식 있잖아. 그것을 보러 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자기들끼리 의논하고요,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16절 한번 보실까요? 시작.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빨리 갔습니다. 우리가 가서 보자 라고 말하고는요, 하루 이틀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요, 그 순간 그 자리에서 빨리 움직여서 마리아, 요셉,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17절 한번 볼까요? 시작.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이 사람들이 빨리 가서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무엇을 했느냐 하면, 천사들이 말한 대로 우리가 본 대로 예수님이 구주이시다. 그것을 자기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전했습니다. 그렇게 전했을 때 18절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시작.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목자의 말을 들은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놀랍다는 거는요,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감격했다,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들리면 감동하고요, 감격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천사들의 말을 들은 것도 아니고 목자들이 그렇게 전해줬을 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보시면 읽진 않을게요. 목자들이 어떻게 바뀌느냐? 목자들은 자기들이 듣고 자기들이 본 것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뭐냐 하면 자신들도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들은 사람들만 감동이 된 것이 아니라 자기들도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엔 뭐라고 기록하느냐? 그 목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돌아갔더라는 거예요. 목자들은 천사들로부터 구원자 예수님이 탄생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처음에는 그 사실이 완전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말로 들은 거기 때문에요, 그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들은 소식을 확인하기 위해서 빨리 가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확인한 목자들은 그 아기가 구세주, 구원자라는 것을 알아차렸고 사람들에게 말해줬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답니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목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처음에는 그 사실이 완전히 믿어지지 않았는데, 절반쯤 믿어지고 있었는데, 이제 자기들이 그 사실을 보고 듣고 듣고 본 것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사람들이 감동받는 것을 보면서 그 목자들도 확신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제 절반쯤 차있던 확신이 가득 채워지는 확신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증거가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돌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돌리는 것은요, 다양한 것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다양한 것으로 하나님께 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바로 가져야 됩니다. 믿음은 바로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셔야 합니다. 그것으로 영광 돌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텅 빈 믿음일 수도 있고요, 반쯤 채워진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약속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확실해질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확실해진다. 꽉 하나님으로 꽉 채워진다. 오늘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마쳤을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가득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욥기서 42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구약 성경에 보면 욥기라는 책이 있죠. 그 욥기라는 책 속에 나오는 욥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전에는 귀로만 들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믿음이 꽉 차 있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눈으로 하나님을 보는 순간 자신의 믿음이 그때서야 꽉 채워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믿음이 꽉 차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이 열릴 때 볼 수 있는 거예요. 욥은 그렇게 자기의 믿음이 귀로만 듣던 믿음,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눈으로 하나님을 보는 순간 그때서야 자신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에 관해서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잘 봐야 합니다. 그렇게 보기 위해서는 빨리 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그냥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었을 때는 빨리 움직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찾아가서 보고 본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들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느냐? 아이, 저 사람들은 그냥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야, 교회 다닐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판단하시지 말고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목자들의 말을 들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것처럼 저 사람들도 감동을 받을 거야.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듣고 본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 말을 전한 그 사람들, 그 목자들이 하나님께 찬송 돌리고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그들이 절반쯤 채워졌던 믿음이 가득 채워졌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들에게 절반쯤 채워져 있던 믿음이 확실한 믿음, 가득 채워지는 믿음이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들으십시오. 그리고 빨리 찾으십시오. 그리고 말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을 가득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없는 사람, 예수님이 절반쯤 채워졌는데 꽉 찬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꽉 채워주시고 확실한 믿음이 되게 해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반드시 한 번은 회개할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예수님에 관해서 들었어요?
그런데 듣기만 하고 보러 가지 않아요. 그리고 전하지 않아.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감동을 주지 않아. 그렇게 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너무 길게 했나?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들으셨어요. 그런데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뭐냐 하면 빨리 가서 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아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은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밤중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은요, 천사들로부터 구세주가 나셨다, 구세주가 나셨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의 믿음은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말을 들었다고 그래가지고요 완전해지는 게 아니에요. 일생을 죽도록 노력해도요 그 하나님을 이 안에 가득 채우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이 사람들은 천사를 받고요, 천사들로부터 소식을 들었지만 그 믿음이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완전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완전하게 되느냐? 예수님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봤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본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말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들은 사람들이 감동받는 것을 봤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목자들의 믿음이 확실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도 목자들이 가만히 있었다면, 찾아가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전하지도 않고 사람들의 감동을 주지도 않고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는 그 믿음이 확실해질 수 없는 거예요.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장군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 나타났습니다. 얼마나 힘이 세고 얼마나 거대한지 몰라요. 그때 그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가지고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었느냐 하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도와주실 거야. 언젠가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저 골리앗을 무찔러 주실 거야. 그렇게 수동적인 신앙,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앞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집중해야 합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졌느냐 하면, 내가 나가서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내가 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겠다. 왜? 나에게는 만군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다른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이 무찔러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만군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저 거대한 골리앗도 이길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갑니다. 그리고는 용감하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어떤 신앙을 가지시겠습니까? 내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내가 간절히 바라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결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신앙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능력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 힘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과 함께 내가 이 사태를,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여러분, 어떤 신앙을 가지시겠습니까? 12해를 혈루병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가요, 예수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님 주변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이 여자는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어우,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를 알아보실 거야. 내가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렇게 괴롭게 오랜 시간 사는 것을 알고 계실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지목하시고 나를 고쳐주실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생각은 집어치우고 어떻게 했느냐? 자기가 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 옷을 자기가 잡았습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알아보시고 그 여인에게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그것도 확실한 믿음, 하나님이 꽉 채워지는 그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요, 믿고 기다리는 신앙이 아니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믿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믿고 나아가는 신앙이 돼야 됩니다. 믿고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 당당하게 가는 신앙이 돼야 됩니다. 혈루증 여인처럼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나가서 예수님을 만지는 그런 신앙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에 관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봐야 합니다. 아멘.
아멘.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빨리 가야 합니다. 빨리 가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감동받을 거예요. 감동받게 될 것이고, 감동받는 그런 사람들을 보는 우리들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느냐? 확실한 믿음을 갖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약속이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확실해진다는 거예요. 절반쯤 채워져 있는 믿음이 가득 채워지는 믿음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에 관해서 들으셔야 되고요, 찾아가셔야 되고요, 예수님을 보셔야 되고요, 그것을 말하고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요, 사람들의 가슴 속에 감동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을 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요, 하나님 말씀하는 거고요, 하나님의 뜻을 서로 나누는 거예요. 인간의 소리, 사람의 소리 이런 게 들리면은요, 사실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집안에서도요, 마찬가지예요. 왜 부부끼리 싸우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요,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나누고요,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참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그 집안은 절대 싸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왜 싸우느냐 하면 자꾸 세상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슨 말을 지금 무슨 말씀을 나누고 있느냐 하면 우리의 믿음이 확실해지는 믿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꽉 채워지는 믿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들은 것을 확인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것을 전해줘서 누군가에게는 감동을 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 된다라고 오늘 약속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듣고 그 자리에 깜깜한 밤이니까 피곤하니까 거기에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빨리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봅니다. 그리고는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놀라운 거는 그 말을 들은 다른 사람들, 그 이웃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감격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사람이 감격할까 안 할까 그러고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나는 하는 거예요. 내가 들은 대로 본 대로 그냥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감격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목자들은 대충 갖고 있던 믿음이, 절반쯤 채워 있던 믿음이, 안개 속에 보이지 않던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 됐고 분명한 믿음이 됐고 이제는 그들의 믿음이 완전한 믿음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있기를 바랍니다. 직장에 다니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주 어릴 적부터 교회에 착실하게 다녔습니다. 초등학교를 다니고 중학교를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을 다니고 그럴 때까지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직장에 가면은요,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직장에 가서 어떤 일을 하기 시작하느냐 하면 술자리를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술자리에 갔는데 아유, 술 안 먹으면은요, 술잔 안 받으면요 왕따 당해요. 그리고 유흥업소에 다녀요. 그리고 일을 하다 보면은 막 자기 주장을 하고 화를 내고 신경질을 부리고 때로는 거짓말도 해야 되고, 왜냐하면 직장 생활이라는 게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은요, 주일날은 여전히 교회 갑니다. 그리고는 주일을 끝나고 나서 월요일부터 출근을 해서 교회 나오기 그 전까지는 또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세상에 나가서는 술 먹고 유흥업소에 가고 욕하고 거짓말하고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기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그때 갑자기 이 청년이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이 청년뿐만 아니라 제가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나는 교인인지 세상 사람인지 모르겠다. 내가 이런 유흥업소에 이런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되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청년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비록 술자리에 있지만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술자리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다음날 또 그 자리에 가 있습니다. 그 청년은 또 기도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또 그 자리에 가 있습니다. 주일이 됩니다. 또 교회에 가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또 시작되는 직장 생활 안에서 여전히 술자리에, 거짓말하는 자리에, 신경질적인 자리에 또 가서 있는 거예요. 이 청년은 자기 속을 들여다봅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내 안에 두 사람이 있구나.
한 사람은 하나님을 따라가고 한 사람은 세상을 따라가는구나. 그 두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여전히 찬송을 하고 술을 마시고 찬송을 하고 거짓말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사람은 자신 안에 그 한 사람, 세상적인 사람, 그것을 버리지 않는 한 이 청년은 온전한 신앙인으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서 건져내실 거야. 여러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청년은 그냥 기도하니까 내가 오늘도 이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 회개했으니까 하나님이 용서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으로 꽉 채워야 됩니다. 절반은 예수님으로, 절반은 세상 사람으로. 그런 모습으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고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청년은 어릴 적부터 교회 다닌 그런 믿음을 갖고 사는 그런 청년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에 끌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은 세상에 끌려가는 믿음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끌려가는 믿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이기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 목자들은 예수님을 확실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일어나서 빨리 가서 예수님을 찾고 보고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한테 전했을 때 사람들이 감동받는 것을 보면서 자기들도 확실한 믿음에 이르게 됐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가족 여러분, 말씀을 들었을 때 기다리는 그런 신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빨리 가서 보고 빨리 가서 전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래서 확실하게 믿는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그 약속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